근데 맵 못 바꿔. 무슨 맵 하고 싶어, 여러분? 말하세요.
안녕하세요.
Hi. 뭐, 저 차 뭐야?
듣고 있나 봐.
저,
그러니까 음 해순보?
뭐래?
해순보가 뭐야?
몰라?
아, 해저 보물 순 뭐 아니야?
아, 그럼 일 등 해가지고 방장 돼가지고 하세요. 파이팅! 똘뱅이 혹시 하얀 대가리에 백두산가?
아니 그 아토펜.
아, 그래?
다들 마이
야, 똘뱅이 보이다.
똘뱅이 즐겨한다.
아니다. 아직 끝까지 봐야지.
야, 똘뱅이 진짜 맵 바꾸겠는데?
아, 수진아! 수진아, 나 그 맵 싫어. 너가 일 등 해주겠니? 해주지 뭐, 그게 뭐라고. 아, 똘뱅이 일 등.
와, 똘뱅이 대박이다.
똘뱅이.
얘들아, 나 출발선에서 기다린다. 빨리 와라.
아, 저 똘뱅이 씨, 이 안에서는, 이 방에서는 나한테 방장 주는 게 룰이에요.
룰이래 미친.
나한테 방장 줘야 된다니까, 이 똘뱅이야. 수진아, 일 등에서 방장 차지하자.
넹.
이거 나중에 바닷속으로 들어가는 거 아니야?
아, 이게 그거야?
몰라, 물어본 건데. 아닌가 봐. 지금 자꾸 빠져야 되나, 나. 와, 서수진 일 등이다.
수진이 잘한다.
내가 방장이 되면 똘뱅이,
<laughs> 방장 공략까지.
<laughs> 똘뱅이 추방.
아이씨, 웃기지 마라.
계속 부딪혀서 금방 다 붙어.
나도 졸라 부딪히.
그러니까 이딴 데 왜 하는데? 아, 씨. 응, 부딪혔어.
에이, 난 하자.
와,
어.
장난 없다. 아서패드가 일 등이야.
내가 방장할게요. 내가 방장할게요. 내가 방장할 좋아해요.
어?
근데 제가 방장 안 줬구나. 너가 일 등에서 뺏어줘. 일 등에서 왜 만드는데 추방도 못 시키게.
어떻게 구분해? 그러니까 니 해, 하나 사줄게.
룰루랄라. 완전 관절 약점은 이랩인가?
나 어떡해요, 언니?
예?
아씨, 똘뱅이.
똘뱅이 되게 잘하네. 수진이 할맛 나겠다.
똘뱅이 내 강퇴시키는 거 아니다.
유후. 딴딴딴딴딴딴 따라단.
안 궁금한데. 아, 뭔데? 똘뱅이 새끼야. 내 방장할 거라고.
새끼 아래?
짜증나게 한다, 애가.
무서워.
야, 현피 뜨자.
음.
롯데리 앞으로 나온다. 아, 진짜 우리 수진이 일 등 못하니까 내가 성질난다, 애가. 일 등 우리 수진이만 할 수 있다. 수진이 짜요.
이 요새 채
왜 같이 달리는데 차이가 날까?
그니까.
<laughs> 그러니까 잘하는 사람, 우리 못하는 정도는 아니다.
진짜 맞나 우리?
어, 우리 이 정도면은 그냥
평타는 치나?
평타 치는 정도는 아니지만 조금 더 밑. 아,
있네.
어, 똘뱅이, 나 방장 줘라.
주라 주라 주라.
주겠니? 여기 이 방은 공산당이.
저 공산당이다.
고마워. Good, good boy. 걸인가 보인지 모르겠지만.
진짜?
진짜? 아까 똘뱅이 보이라고 했지?
응.
응.
똘뱅이 놀아주자, 우리. 아니, 똘뱅이 따보더니.
어, 야, 저 지름길 있어?
어디에?
다음에 왜 거기 주차하고 있어?
굳이 여기 샛길로 가려고.
<laughs>
어떻게 지름길 지나가지 안 되는데?
음, 오랜 날, 오랜 밤 동안 했지만
짱. 어, 당당할 수 있어.
있겐 아,
오, 수진이 최고다.
오, 나도 들어왔다.
진짜? 아,
음,
방장님, 다른 맵으로 바꿔주세요. 거짓말 치지 마.
빠밤빰빰.
그게 무슨 뜻이야?
뭐가?
음.
그러니까 뭐.